안녕하세요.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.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신형 K3 GT 차량입니다. K3 차량 중에, 아, 차량이 비노출 엠비언트로 시공 가능한 부위가 딱 한 군데 있습니다. 그게 바로 여기 대시보드 라인이에요. 나머지는 다 비노출로 안 되는데 딱 여기 대시보드 라인만 비노출로 가능합니다. 그래서 대시보드 비노출 엠비언트로 시공을 해드렸고요. 원래는 여기 순정 케이스, 여기 지티 로고 있잖아요. 여기만 원래 들어오는데 요것도 들어오고 밑에 라인까지 추가해가지고 작업해드렸고, 벤츠 송풍구 앞에 거 순정 엠비언트의 완벽한 연동. 보시면은 색깔이 바뀌는 시점이 똑같죠. 순정이랑 천천히 스무스하게 바뀌는 게 똑같죠. 이렇게 해서 K3 GT 차량 엠비언트 시공을 마무리해드렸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 다시 뵐게요. 안녕.